되졌네. 씨.
에헤이.
OB.
멋진 모습 보여줘야지.
되졌어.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Ready.
아, 이거를 땡겨가면서 땅 치하는데. 씨.
거리가 이게 다 멀구나. 와, 가까이구나.
여기 진짜 다 롱 홀이다. 근데 여기는 two on 가능하지. 근데 저기도 캐리 거리가 바로 앞에 해저드 있어가지고. 예?
멀리건 5개면 욕심내는데.
이글에서 파로 막아야 하는데. Nice. 어라?
아, 치면서 돌았어.
죽었네. 죽었어.
잘 안 맞았어.
OB.
카메라 울렁증이구만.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목표 지점 왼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 위험할 수 있습니다.
Ready.
주의하세요.
마지막에 바람을 좀 타나 봐.
좋습니다.
약간 밑에까지 안 왔어?
아니야, 제대로 맞았어. 아, 그래?
와, 70.
Good shot.
70 나왔어, 70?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232m입니다.
Ready.
참고하세요.
그래서 화살 차는데 평균 비거리가 230 나왔네. 아, 왜 그냐? 아, 나 때문에. 갑자기 너무 좋아하네.
OB.
괜찮네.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Ready.
Nice.
Nice!
Nice. 야, 맞는 게 여기서 봐도 제대로 가운데 맞았다, 야, 씨. 어? 맞는 게.
아니, 이번에도 좀 맞을 때 느낌이 좀 안 좋아.
아니야.
Good shot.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랬어, 오늘. 100 다 찍었어.
Ready.
Good shot. Good shot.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아휴.
이거를
75, 7.
이건 끊어가야 맞겠다.
21.
그지?
그치, 안전방으로.
캐리 거리가 안 나오니까.
바람, 약간 맞바람 좀 있으니까 180, 180 조금 넘어가다. 7번
Ready.
바람 타면 위험하다. 맞고 나왔어.
연병.
OB.
아, 이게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거리는 딱 좋았는데 방향이 안 좋았다.
지랄이구나.
Ready.
지랄이야. 이렇게 쳤었어야 저.
으쌰. 조금 당겨졌는데 바람 있어, 바람. 오, 살았어. 오! 오! 돌 맞았어. <laughs>
OB.
돌, 마지막 돌. 씨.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니, 후반 5홀에서 벌써 15번 쳐버렸어.
Ready.
에이, 또 땅 닦네. 씨.
전반에 1오버였는데. 확실히 후반 가면 좀 이게 좀 떨어지더라고, 템포가.
Fairway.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집중력도 떨어지고 나야 나. 집중력도 떨어지고.
아니, 한 번씩 전반은 언더로 마감할 때 많거든. 근데 후반 가면 좀 언더 하겠는데 오늘 긴장하면서 위험하다.
Ready. Double par.
파5였는데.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16을 봐. 근데 내가 똑같이 가줘야지 않겠어, 용신아?
여기 잘
Ready.
어?
그지?
그죠?
좀 더 해야.
아니, 아까는 드라이브랑 칠 때 좀 신경을 썼거든.
확실히 긴장 풀면
약간의 텐션은 필요한 것 같더라고 보니까.
너무 대충 쳐도 이게
아.
짧다 나도.
오, 올라갔어. 나이스.
Rough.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런 건 되는데 퍼팅에서 쓰면 안 되는구나, 되는 거는.
그런가 봐.
나이스. 오, 들어가.
아,
급내리막인데 급내리막?
한 번 남았나? 오, 마지막
낭만폭풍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야, 씨, 양파나 쿼드러플이나 뭐가 달라, 씨.
뭐라겠지.
어?
뭐 눌러야 돼?
Ready.
R, R.
좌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그냥 똑바로 쳐야겠다.
어.
안타가 어디야?
그래서 프로들은 한타 갖고 씨발 우승 상금 몇 억이 왔다 갔다 하는데.
진짜 그날 잠 안 올 거야. 그날.
그럼 약하다 약해.
이게 내가 살 그렇게 모자라게 치더라고.
Double par.
야, 씨, 뭐가 달라? <laughs> 그래서 너도 오미 한 번 했잖아.
두 번 했었어 내가. 이게 스크린 점수 잘 나오려고 하니까 이렇게 되더라고. 이 concede 작전으로 해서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좀 과감하게 또 때려야 하는.
러블리인데. 서커스 3H 지압 침대 킹.
노에스캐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53m 거리의 파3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Ready.
딱 이렇게 따로 와줘야
자, 바람 탔다. 아, 까비.
야, 큰일 났다.
Nice shot.
스윙 딱 간결하니 좋지 않았냐, 그지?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Ready.
딱 바람 탄 대로 딱 그만치 떨어지네, 그지? 크고 딱 대각선 바람 크고 그 방향. 그럼 이번엔 스트레이트로 잘 친 거였네, 그지? 아니 나도 아이언이 많이 감기는 편이라.
근데 좀 바람이 심해. 짧았다, 짧아.
뒷땅.
그래도 바람은 얼추 <clears throat> 비슷하게 갔는데.
Rough.
요새 이제 비거리 신경 쓰다 보면서 이 파3 여기에 못 올릴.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앞쪽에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나는 파3가 제일 어려워. 근데 뒷땅은 어쨌든 안 까야 돼. 뒷땅 까면 필드에서 공이 퍽 파지고 코앞에 똑 떨어진단 말이야.
Ready.
오히려 탑핑 까는 게 더 낫거든.
그지.
어, 어, 어.
그냥 일단 나가야 멀리 나가야 하잖아.
근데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 뒷땅은 일단 까면 안 돼. 전에 내가 우드 승우거 빌려가지고 한번 쳐봤는데 <laughs> 푹 까고 공은 코앞에 똑 떨어지더라고. 좋다. 잘 들어갔다.
그 divot 그 요새 divot 나오게 치려고 그거 좀 연습 이제
Concede. Par.
그게 뭐야? 디봇이.
보통 아마추어들은 땅 치고 나면 여기 땅 작은 게 안 생기잖아.
노에스패밀리님 퍼팅할
근데 프로들은 이게
Birdie
차례입니다.
쫙 짚고
chance.
어.
이쁘게 잔디 깎으면서 나가잖아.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그 divot. 이게 내가 나는 퍼올리니까 그 divot이 안 생기더라고.
Ready.
안 생기지.
아마추어.
근데 그게 어쨌든 뒷땅은 안 까니까 더 낫다는 거야. 네가 임팩트 지점을 이 앞을 둬야 하는데 여기다 두니까 그런 거야. 내리막 심하다.
2m 오른쪽.
너무 약했다. 어?
너무 약했어.
어. 야, 씨발 이건 아니잖아. 어?
그게 이래서
왜 나와? 아, 내가 손목을 쓰네. 손목을 써.
노에스패밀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한 컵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내리막 보고 치세요.
손목을 써.
약해 약해.
너 이번에 가.
아, 방향이 좀 틀렸다.
노에스패밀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Ready.
이런 거는 그냥 똑바로 봐도 된다 하더라고. 한 1m 안 짝거는.
야!
오!
Concede. Double bogey.
야, 똑바로 안 봐도, 씨.
아, 이게 스피드로.
어?
이게 아예 살살 칠 거면 야네가 치라는 대로 쳐야 하고, 이게 보니까 한 2m 정도 이내 거는 한 두 컵 버라고 해도 그냥 스피드로 치면은 그냥 직선으로 쭉 가더라고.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299m
Ready.
야, 이거는 그냥 시원하게 후드려 쳐도 되겠다.
거리의 파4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넓다.
참고하세요.
어차피 뭐 여기서 잘 쳐봐. 나는 대충 쳐야지 이제.
야, 그래도 내 샷을 딱 잘 쳤다는 느껴야지. 그게 중요하지.
바람이 조금 왼쪽으로 많이 공이 많이 가니까.
지금 계속 열려, 깎여 맞아서.
이게 이렇게만 맞네. 벙커.
Rough.
갑자기 그리고 발목도 찌릿찌릿해가지고 그러네.
노에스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목표 지점 왼쪽과 오비를 사이가 좁아서 위험합니다.
Ready.
주의해주세요. 잘 갔어요.
아샤.
딱 이렇게 시작하지.
Fairway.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올라만 가.
Rough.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아씨.
Rough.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 좋다. 좋다.
들어갔다.
나이스.
Nice birdie.
바로 아까 저렇게 보자. 가자.
Great play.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한 번이요?
그 프로들 이렇게 하더라고.
한 번이요.
우리 지금 난 이렇게 치는데 가네들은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같이 올리더라.
아, 그게 뭐냐면 내가 작은 삼촌한테 배웠거든? 내가 왜 좋아졌냐면 이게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이게 그대로 있고 갔다가 치킨 핸드처럼 이렇게 이 면이 하늘을 향해야 돼. 이거야. 그러니까 프로들이 돌아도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더라고. 나 얼마 전에 배운 거야, 이거 대목 때.
이게 프로들 이렇게 연습할 때 가네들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야 공이 내가 페이스 면을 너 지금 이렇게 잡잖아. 그러면 계속 가운데로 가면 네가 공이 절로 가는 거야. 생크라는 거야. 내 페이스가 이쪽 갔으면 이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떠야 가운데로 가는 거야. 내가 얼마 전에 배웠어.
약간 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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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느낌으로.
그것보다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라는 얘기야.
그렇지, 허리를 돌리는 게 아니라 이 어깨로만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가 아니라 갔다가 몸 이제 그 하체는 가만히 있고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면을 하늘이 향하잖아. 이렇게 치는 거야. 그러니까 대목 때 작은 삼촌한테 배운 거야. 그러니까 똑바로 가. <laughs> 아니면 매일 덮였거든 이게.
13.
그거더라고 그거.
지금도 우리는 몸이 돌잖아. 그게 아니야. 이게 치킨 핸드가 돼야 하는 거야.
이렇게 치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돼야 하더라고. 보니까.
아니 왜 이거를 연습했으니까 쳐야지.
Ready.
오!
너도 가냐? 어우 씨, 깝이다.
아, 아까비.
Concede. Par.
그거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똑바로 가더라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아까 여기서 멈추 스탑을 딱 걸어줘야 그 힘이 딱 떨어지겠지.
그렇지.
이렇게 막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오버돼서 나가버리니까.
그거더라고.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오른쪽으로
이거 막창 나겠네.
차례입니다.
퍼팅 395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왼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어요.
Ready.
참고하세요.
막창 안 날 거야. 아, 개 땡겼다. 씨. 지랄하네, 지랄해. 아, 이게 일어서서 그래.
에헤이.
OB.
이래도 이렇게 가야 하는데. 어?
긴장이 약간 필요하네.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목표 지점 왼쪽이 오비라인과
집중을 해야 하는데.
Ready.
가까워 여유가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정말 오늘 정타가 하나도 안 맞았네 진짜.
Rough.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241m입니다.
Ready.
참고해주세요.
샷 좋다. 딱 직선으로 70.
Rough.
좋네, 좋아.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집중을 하면 되는데 집중이 안 된다.
내기나 걸려야 이제 내기 걸리면 이제 더 안 될걸? 한타에 막 한 5만 원씩 해봐. 진짜 초집중 하실걸.
근데 나도 스코어는 안 나와.
Ready.
어떤 날은 내 스윙이 원하는 대로 잘 전체적으로 다 맞았다 하는데도 스코어는 안 나와. <laughs> 퍼팅이 안 되니까.
컨시드 작전 망하고.
아유, 대가리 까네. 씨.
넘어갔다.
연습할 때는 아까 잘 맞는데 한 번을 안 맞는다니까 요새.
Rough.
자세도 무너지고 막상 치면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런 9번을 좀 편안하게 딱 쳐야 돼.
Ready.
어우.
약간 좀 감긴 것 같은데. 위험했어.
Rough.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20m입니다. 참고하세요.
아까 이틀 전인가 낮에 한번 치고 이제 가만 생각하니까 뭔 감이 딱 와가지고 저녁에 10시인가 가서 한 개 붙였지.
Ready.
그래갖고 네가 오늘 친다 해갖고 어저께는 허리 아파갖고 안 치고 좀 쉬고.
Bunker.
약해버렸네.
낭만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 올리자.
Ready.
20m 맞다.
자.
노에스 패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Nice out!
와,
Apron.
딱 걸쳤네.
노에스 패밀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약간 띄웠어?
오르막 감안하세요.
한 컵 반. 오르막. 7m 치야 8m?
Ready.
아샤. 아샤. 좋았다.
Triple bogey.
못 넣었으면 더블 파였네.
낭만폭풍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똑바로가 제일 무서워.
야, 스코어 비슷하네. <laughs> 역시나.
아, 약했다. 씨.
나이스.
Nice par.
스코어 비슷해요.
진짜 맛있어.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드라이버 조금만 치고 싶네. 여기는 비밀번호를 그걸로 해놨나 봐.
8644였나 아까?
8644인가 8648이었나?
8644. 두 개 했었어.
골프존을 이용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너도 얼굴 아는가 보네. 자주 오니까.
이제 올 때마다 족한 거 알지?
근데 왜 일로 댕기게 된 거야?
나도 몰라.
왜 막,
왜 그런진 나도 잘 모르겠어.
로딩 중입니다.
처음에 내가 칠 줄 모를 때 이렇게 하면서 소리 나는 자기 갖고 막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엊그저께인가 좀 더 이렇게 더 돌리고 여기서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만 해도
그래.
이 소리가 나더라고. 탄력으로.
Ready.
나이스인데?
지금도 뭐가 좀 느낌이 안 좋았는데
방금 좋았는데?
뭐가 좀 이상했어. 잘 떨어지지 않게.
Ready.
그래도 떨어지네.
뭐 약간 떨어지는 거야 뭐.
그렇지.
Ready.
뽕짝 됐는데도 이렇게 나가네 확실히. 그러니까 자세 그런 것만 조금씩 막 디테일한 것만 잡아도.
Ready.
그래.
Ready.
근데 프로나 애들은 백스핀이 한 2000대 나오더라고. 이게 지금 어퍼 스윙에서 그런다는 소리잖아.
근데 드라이버는 원래 어퍼 스윙 해야 돼. 이 몸을 확실히 더 쓰면 볼 스피드가 더 나와.
그러다 보니까 계속 드라이브를 막 이렇게 친다니까. 내가 봐봐, 원래 치는 대로 치면 이렇게 해갖고 완전히.
이게 그거보다, 아니 그거보다
그러니까 자세가 계속 안 좋아져 내가. 엄청난 연습량을 보여주는구만.
이게 몸을 이게 여기서 내가 체중 이동을 갔다가 간다라는 생각으로 치면 더 나와.
시계추 움직이듯이.
아유 씨. 이게 살짝 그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백스핀이 훨씬 더 나와. 아니 백스핀이라고 볼 스피드가. 야, 너 진짜 가볍다.
아, 소리 좋았어.
씨, 엄청
72.
몸이 좀 간다고 생각하면 더 나와.
연습 끝나시고 전화.